안녕하세요. 이월 셋째 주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우리가 묵상할 본문은 예레미야 오 장 이십 절부터 칠 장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는 육 장까지를 서론, 서두로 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그 예언의 본질적인 내용이 선포되고 있는데요. 일 장에서는 예레미야를 부르신 그 소명 기사를 다루고 있고요. 이 장부터 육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그 죄와 또 회개로의 촉구, 그렇지 않았을 때, 회개하지 않았을 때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묵상할 오 장 이십 절부터 칠 장 삼십사 절은 하나님의 심판 선포를 다룹니다. 심판에 대한 선포는 그럼에도 마지막 순간까지 회개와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월요일 본문인 예레미야 오 장 이십 절로 삼십일 절까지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죄, 어떤 그 죄인에 대한 어떤 징벌이 담겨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떤 죄를 짓고 있었는가 하면 이십이 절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죄를 짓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로 그 은혜를 베푸시며 이스라엘을 돌보아 오셨는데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그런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약자를 돕는 것이 언약 백성이 지켜야 하는 의무이고 또 축복의 조건이었는데요. 그런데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에 보면 약자를 학대하는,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에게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의 행태가 고발되어집니다. 이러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탄식하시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 뜻을 좇아 살아가야 하는 이스라엘인데 참 무섭고 또 놀랍고 끔찍한 일이 이스라엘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에서 하나님은 마지막 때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물으시면서 그럼에도 긍휼과 회개로의 그 부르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월요일 하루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하나님 존전에서 살고 있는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죄의 길에 떠나는 것이 축복의 통로를 여는 길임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살아가시는 그런 월요일 되시기를 소망하고요. 화요일 본문인 예레미야 육 장 일 절로 십오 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방의 군대를 통해 예루살렘을 멸망시키실 것이다 말씀하시는데요. 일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서 도망하여 피하라 하시죠. 이 절부터 오 절까지는 예루살렘이 시온이 얼마나 아름다운 곳이었는가 묘사하는데, 그런데 그곳이 전쟁터가 될 것입니다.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적군들에게 명령하사 예루살렘을 징벌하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팔 절에 아직 시간이 있다고, 이 고난을 경고로 받아들여서 회개하라고, 돌아오라고 하는 그 부르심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이게 마지막 순간까지 그러니까 보면 하나님도 참 심판하시기를 원치 않으시는 것 같아요. 심판을 선포하시면서도 그럼에도 돌아오라고 마지막 순간까지 피할 길을 주시며 기다리시는 그 아버지의 간절한 사랑이 느껴집니다. 이 화요일, 하나님은 죄를 용인하는 분이 아니시죠. 자기 백성을 심판하시기까지 의를 드러내시는 의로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죄를 얼마나 끔찍하게 싫어하시는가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도 우리 안에 죄가 있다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 있다면 끊어낼 수 있기를, 혹 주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지신 분이 계시다면 그럼에도 두 팔 벌려 기다리고 계시는 그 주님께로 달려나아갈 수 있는 화요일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수요일 본문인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로 또 삼십 절을 볼까요? 이 하나님은 진리의 길로, 이 복 있는 자의 길로 돌아오라고 촉구하셨지만 이스라엘은 듣지 않죠. 하나님의 율법도 하나님도 무시하며 언약을 파기하고 선지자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뭇 민족과 또 온 회중과 땅을 증인으로 부르셔서 이스라엘을 반드시 징벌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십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바치는 값진 향료와 온갖 희생제물이 하나님의 말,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다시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이 이 제의적으로는 하나님을 섬겼다는 걸 말해줍니다. 그러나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물만 가져다 바치는 그들의 외형적인 이런 제사, 그런 행위를 주님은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은 제사만 드렸지 선지자의 말도 경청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율법도 지키지 않았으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과 의를 삶 속에서 전혀 실천하지 않았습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육 절까지는 이스라엘의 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선포되고요. 이십칠 절로 삼십 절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이 선지자의 사명, 이 파수꾼으로 묘사되는데요. 그 임무와 이에 대한 예레미야의 답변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수요일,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말씀처럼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진심으로 순종하고 있는가? 그 말씀을 내 삶의 표준으로 삼고 따라가고 있는가? 우리 신앙이 이 이스라엘 이 백성들처럼 겉모습만 화려한 제사가 아니라 진정한 예배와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한번 자신을 돌아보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목요일 본문은 예레미야 칠 장 일 절로 십오 절인데요. 예레미야 칠 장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성전 안뜰로 통하는 여러 문들 가운데 하나에 서서 지나가는 많은 사람에게 회개를 선포하라는 명령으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성전에서 선포하는 또 설교하는 이것들을 두고 학자들은 아마 이 유대의 큰 절기 중에 하나였지 않았는가 이때가, 이런 추측을 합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는 단순히 절기를 지키기 위해 성전으로 올라오는 행위, 이 종교적인 제의 행위가 참된 예배를 대신할 수는 없다. 삼 절에 너희의 삶과 행실을 고치라, 곧 여호와의 율법에 순종하고 그 명령을 따르라는 걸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명령을 따라야 하는가가 이제 구체적인 사례로 이제 이어지고 있고요. 그렇지 아니하면 십일 절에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도둑의 소굴에 불과하다고. 예수님이 이제 신약에 보면 성전 청결 사건을 하시면서 너희가 이 강도의 소굴을 만들고 있다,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예수님이 여기 예레미야에서 말씀을 가지고 오신 게 아닌가 싶을 만큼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에게 너희가 제사는 드리지만 성전을 도둑의 소굴로 만들어 놓았다 꾸짖고 계십니다. 유다 사람들은 우리는 성전이 있으니까 절대로 망할 일이 없다 생각했지만 그렇지 않노라고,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너희가 결코 자유로울 수 없다고 주님 경고하십니다. 이 목요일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묵상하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삶이어야 하죠. 그런데 그 예배가 성전 안에서만 행해지는 의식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 삶을 거룩한 산 제사로 예배로 드리라고 주님 촉구하시잖아요. 이스라엘의 그 사회적인 악, 이 윤리적인 그런 악을 주님 지적하시거든요. 너희가 그래서 말씀대로 살지 않, 않았노라고 하시거든요. 예배에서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혜를 받고 우리가 살아갈 힘을 얻는 건 분명합니다. 그 힘을 얻었다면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일주일의 그 언덕을 힘있게 능력 있게 넘어내기를 소망합니다. 예배와 삶은 분리될 수 없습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빛과 소금의 삶입니다. 오늘 하루 빛과 소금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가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 계신 자리인 것처럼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통로되는 이 목요일 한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금요일은 예레미야 칠 장 십육 절로 삼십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이 백성을 위해 기도하지 말라, 중재하지 말라 말씀하세요. 선지자의 가장 중요한 직무 중에 하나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를 중재하는 것인데 더 이상 이 일을 하지 말아라, 기도하지 말아라 하시거든요. 언약을 파기하고 우상 숭배하는 그들의 관행에 대해 하나님의 심판이 이미 결정되었다. 예레미야의 그 중재의 기도를 일시적으로나마 내가 듣지 않겠다 하는 메시지입니다.
그들이 우상 숭배하며 그러면서도 성전에서 위선적으로 드린 제사, 그 제사는 오히려 하나님을 향한 모욕이었다. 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위였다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이스라엘의 이 불순종은 이때뿐만 아니라 오래되어 왔던 것이라고. 이십육 절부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 예레미야 네가 아무리 외쳐도 그들이 듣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포하라고 최종 메시지를 주시죠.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백성이다. 진실이 없어져 너희 입에서 끊어졌다. 이렇게 외치라고 하세요. 이십구 절부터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십 절로 삼십일 절은 이스라엘이 행한 악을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하는데요. 성전 안에서의 우상숭배, 그리고 도벳산당에서 행해진 유아 희생제사로 분류합니다. 특별히 자녀를 우상에게 바친 인신제사에 대해서 하나님은 결코 내가 이걸 명한 적이 없고 오히려 내가 가증하게 여기는 행위다 하는 걸 분명히 하십니다. 이 금요일 하나님의 음성을 거부하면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씀대로 살아내는 하루가 되도록 결단하시면 좋겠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이스라엘의 범죄와 하나님의 그럼에도 이 회개의 촉구 하셨는데 듣지 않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타까워하시면서 심판을 선포하신 내용인데요. 그럼에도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파멸이 아니고 회복에 있습니다. 이 부모가 자녀를 어떠한 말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특별히 잘못했을 때 참 혼을 내고 여러 번 지적하고 사랑을 담아서 달래보기도 하고 또 혼을 내기도 하고, 그런데 해도 해도 안 될 때 이제 매를 들지요. 매를 드는 부모도 마음이 아픕니다. 이 방법밖에 남지 않았을 때 그때 매를 드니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레미야에 계속해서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마음입니다. 매를 안 들었으면 좋겠는데, 심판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심판을 말씀하시면서도 열어놓을, 이 돌아올 길을 열어놓으시고 제발 돌아오라는 아버지의 그 간절한 그런 외침이, 절규가 이 말씀 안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유다와의 관계에서 하나님이 참 냉정하고 냉철한 재판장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동시에 그럼에도 이를, 이들을 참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참사랑의 남편이 되시고 아버지가 되시는 그 하나님, 주님이 내리시는 이 징계와 심판의 목적이 파멸이 아니고 너희들 멸망해봐라 이런 것이 아니고 회복시키시기 위함이시고 그들을 돌이켜서 참 백성 삼고자 하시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심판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 그 간절한 호소를 보시면서 계속해서 예레미야를 읽어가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